아! 아, 무서워. 이럴 때 엄마 아빠는 어디 간 거야? 아, 그래, 번개도 치고 이 방도 이제 안전하지 않아. 나만의 비밀의 장소를 만들어 보는 거야. 아! 호기심 아파트. 자, 아. 친구들, 빨리 그 비밀의 방, 즉 다시 말해서 나만의 아지트를 만들어야 돼요. 아지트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짜잔! 뒤에 집에 있는 책상이랑 그 다음에 식탁이랑 엄마 화장대를 가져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엄마 아빠가 집에 없는 틈을 타서 부모님 방에 있는 커튼을 탁 떼왔어요. <laughs> 요거 용도는 엄청 중요해요. 이렇게 탁자들만 이렇게 있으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샤라라, 이 커튼 하나로 이쁜 집이 완성됐어요. 아, 내 보물들. 아, 맞다. 내 친구들. 아, 얘들아, 여기가 내가 말한 새로운 아지트야. 어때? 헉, 빨리 들어가 보고 싶다고? 알겠어, 알겠어. 조금만 기다려. <laughs> 일단 여기 두고, 음, 어, 안에 내부를 이쁘게 꾸며야겠다. 친구들 들어와요. 짜자잔. 우와. 친구들, 여기 캐빈만의 공간이 생겼어요. <laughs> 캐빈의 침실은 일 층으로 정했어요. 이 층은 너무 무섭거든요. <laughs> 아, 일단은 이렇게 펴주고, 짠! 이렇게 꼬마 캐리와 꼬마 엘리의 무드등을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둘 거예요. 이 전구들을 치고 됐다! 한번 조명을 동시에 한번 켜볼까요? 하나, 둘, 셋! 똥! 오! 그 다음에 요거 뭐냐면 짜잔! <laughs> 여기다 직접 케빈이 고기를 구워 먹을 건 아니고 뭔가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서 가져왔어요. 이렇게 딱 가운데 두면은 너무너무 좋겠죠? 오, 이렇게 각각 조명이 이렇게 있으니까 뭔가 아득한 느낌이 들고 있어요. 짜잔! 딱 봐도 친구들 부럽죠? 케빈이 가장 좋아하는 과자들로만 담아놨어요. 이제 요거를 하나씩 배치를 해야 돼. 음, 이 식량 창고는 이 위에 이 층이 좋겠어요. 이 층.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과자를 둘 거예요. 어, 그 미니 편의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좀 다른 종류잖아요. 이 다른 종류의 것들은 반대편에 이렇게 누워가지고 양손으로 이렇게 가져올 수 있도록 양옆에 다 놔야지. 어? 뭐야? 아, 음료밖에 안 남았는데 음료는 시원하게 놔야 되는데. 허, 나만의 미니 냉장고를 갖고 와야겠다. 여기 냉장고를 갖고 왔는데, 자, 여기다가 바로 먹을 것들을 넣어줘야겠다. 우와, 잘 수 있는 공간까지, 그 다음에 먹을 수 있는 공간까지 완성됐으니까 이제 우리 친구들을 초대해야겠어요. <laughs> 얘들아, 이제 들어와도 돼. <laughs> 들어가자. 여기가 나의 새로운 방이야. 여기 먹을 것도 엄청 많고, 짜잔! 나만의 냉장고까지 있지롱. 여기가 나의 새로운 방. 아, 용순아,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이렇게 혀를 내밀고 있는 거야? <laughs> 나도 좋아. <laughs> 와, 이렇게 너희들까지 이렇게 해서 옆에 있으니까 진짜 내 방에 온 것 같아. 여기 너무 좋지? 그치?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저 문을 이렇게 닫으면은 더 아늑해진다? <laughs> 짜자잔. 아늑해졌지, 아늑해졌지? <laughs> 아, 아니야, 그 어두워지니까 너무 졸리다. 우리 좀만 잘까 여기서? <laughs> 아, 으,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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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부터 일어날 때 조심해야겠다. 아, 어, 뭐야. 벌써 날이 밝았네. 아, 근데 비가 아직도 오잖아. 하지만 나에겐 아늑한 나만의 아지트가 있지. 비야 계속 내려라. 오, 이제 우리가 잠도 잤으니까 여기 나만의 편의점에서 먹고 싶은 걸 골라서 이제 먹으면 돼. 아, 나는 요것도 먹고, 그다음에 이것도 먹고, 어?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것도 먹어야겠다. 아, 맞다. 목마르니까 지금쯤 시원해졌겠지. 오! 아, 뜨거워! 이거 잘 먹어야겠다. 아, 맛있다. 본격 아지트 먹방. 우와! 그래, 이런 사탕이 있어야지. 음, 달다. <laughs> 신맛이랑 단맛은 좋지. <coughs> 어, 맛있다. 아, 어, 맛있다. 오. 또 이거 여기에는 또 장난감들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열어볼까? 우와! 오! 한순아, 이거 퍼즐인가 봐. 오, 재밌겠다. 짜자잔! 오! 잘 기념해놔야겠다. 여기다가 놔야지. 잘했어요. 초코과자다, 초코과자. 오, 안에 초콜릿 있네. 아, 이렇게 나만의 공간이 있으니까 너무 좋다. 요거는 파스타 모양 젤리래. 헉, 처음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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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파스타를 내가 만들어서 먹는 거구나. 면부터 넣습니다. 면부터. 짜자잔! 오호! 시럽을 넣어줍니다. 중중중중. 오! 위에 토핑. 우와. 오! 이거 봐. 친구들 이거 봐요, 이거 봐. 뭔가 색색에 빨간 색깔도 있고. 오, 맛있겠다. 이제 맛있게 비벼줍니다. 오, 파스타 면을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이게 popping candy였네. 안에서 팍팍 터져요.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메뉴들을 한번 소개시켜 줄게요. 짜자잔. 이 건빵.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과자. 그 다음에 이 막대 안에 있는 달콤한 것들 있잖아요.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보통 이런 거는 한 개씩 먹으면은 맛이 잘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많이 많이 먹어야 돼. 음. 그리고 이 건빵은 짜자잔! 이 별사탕을 더 좋아해요. 음. 여기에 약간 텁텁한 건빵을 이 별사탕으로 단맛을 확 한 다음에 건빵을 딱 안에 넣어주면은 진짜 맛있어요. 그 건빵 우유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는 거 알죠, 친구들? 음, 맛있다. 음. <laughs> 친구들, 캐빈의 아지트 어땠어요? 진짜 멋있었다고요? 부러워하지 말아요. 우리 친구들도 멋진 나만의 아지트를 한번 만들어봐요. 그럼 안녕. 안녕.